한판치킨이라고 치킨 호프집을 크게 했습니다. 저희가 매장을 오십 평 규모로 크게 하다 보니까 종업원도 많이 둬야 되고 그에 반면 매출은 오르지 않아서 계속 적자가. 정말 맛있었어요. 맛도 좋았지만 또 비주얼도 <laughs> 한몫하더라고요. 감, 거기에 감자칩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애들이 굉장히 한번 먹어보면 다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치킨인 것 같아요. 아, 지금 열다섯 평인데 월 육천 이상 매출 올리고 있습니다. 네. 아, 우선은 본사 매뉴얼대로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본사 매뉴얼을 지키지 않으면 일정한 맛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꾸준한 고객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본사 매뉴얼을 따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요. 아, 지금 애기 아빠하고 이제 바쁠 때는 두 딸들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서로 애틋한 마음이 더 커지는 것 같아요. 서로 어려울 때 엄마 아빠의 힘든 점을 아이들이 보고 자라기 때문에 애들도 어떤 일이든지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가족이 뭉쳐서 하다 보니까 그만큼 더 시너지 효과도 나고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제 친구들이 졸업하고 창업을 시작할 나이가 어느 정도 비슷해졌는데 혹시 관심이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부모님한테 와서 좀 직접 배워서 가게를 열어도 괜찮다 싶을 정도로 전 추천을 합니다. 제가 부모님의 시작부터 지금까지 계속 봐왔잖아요. 그러니까 이대로만 하면 잘 할 수 있다는 걸 옆에서 가장 가까이서 봤기 때문에 그거는 확실히 성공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언제든지 오셔서 배우셨으면 좋겠어요.
네, 배달 앱에 어, 프로모션 진행을 해주셔서 굉장히 매출 효과를 많이 봤습니다. 그로 인해서 배달 앱, 배달의 민족이라든가 요기요에서 우수업소 선정이 돼가지고 지금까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본사에서 지원이 참 많습니다.
그 계절적으로 씨에스 매니저분이나 아니면은 임원진께서 직접 오셔서 차기 메뉴, 신메뉴 개발 같은 경우도 설명을 자주 해주시고 또 매출 증대에 있어서 어떤 어드바이스라든가 이런 걸 자주 해주셔서 참 좋습니다.
본사 짱!
지금도 잘 하고 있지만 앞으로 더 노력해서 올해 매출 월 팔천을 찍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깻잎 두 마리 치킨 최고예요!
깻잎 두 마리 치킨 최고예요!